코로나 걸렸을 때 꼭 먹어야 할 5가지 음식. 코로나 걸리고 나서 계속 몸이 무겁고 피곤하신가요? 그럴 땐 이 5가지만 기억하세요. 바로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단백질이 풍부한 살코기 콩류. 면역세포를 만드는 데 필수라 회복 속도를 돕는 기초 연료가 됩니다. 식사마다 살코기, 두부, 계란 중 하나는 꼭 챙겨 드세요. 두 번째, 비타민C 많은 과일 채소. 감염 후 염증을 낮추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목이 칼칼하거나 기침이 남아있을 때 더 효과적이에요. 귤, 키위, 딸기, 브로콜리 등을 하루 2번 이상 나눠 드세요. 세 번째, 발효식품과 요거트. 장내 유익균을 늘려 면역력을 간접적으로 끌어올립니다. 김치, 된장, 요구르트는 짜지 않게 하루 한두 번 정도만 꾸준히 드세요. 네 번째, 오메가3 많은 생선. 염증 반응을 조절해 기침 근육통 같은 전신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고등어, 연어, 참치 등을 주 2, 3회 구이조림처럼 너무 짜지 않게 드세요. 다섯 번째, 충분한 수분과 전해질. 발열기침으로 수분이 빠져나가면 탈수되면서 피로와 두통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미지근한 물, 국, 이온음료 등을 시간 정해서 조금씩 자주 마셔주세요. 이 5가지만 챙기면 코로나 이후 식단 걱정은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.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매일 건강 챙기세요. 화면 2번 터치하면 가족 건강도 오케이. 여기는 한입건강. 오늘도 건강 한입 챙기셨어요.